감사합니다. 그러면 나쁜 녀석들의 김상중 성대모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공철이 이 새끼야. 진실을 말해야 내가 그 새끼를 잡을 수 있거든.
음, 그럼 일단 머리를 머리를 일단 그릴게요. 박웅철이 이 새끼야. 물지 못할 거면 짖지도 마. 그러다 네가 먼저 물려 뒤져. 죄를 짓는 게 사람인데 어떻게 사람을 안 미워할 수 있습니까? 박웅철 씨가 지은 죄, 살인. 그래서 박웅철 씨가 미운 거고요. 너 같은 새끼들 미친 개로 다 때려잡아야 돼. 새끼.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